안녕하세요. 김성길입니다. EBS 입시 컨설팅 솔루션. 이번 시간에는 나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의 진로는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희 프로에 최다빈 학생이 수강 후기를 올렸습니다. 이 학생의 글을 보면 진로를 정하지 못했기 때문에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학생입니다. 그래서 동아리를 어떤 거 해야 될지 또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상당히 좀 막막하고 시간을 허비하는 건 아닌가라는 불안감도 생긴다라고 하는 그런 글입니다. 그래서 진로를 목표를 정하고 뚜렷하게 해서 준비한 학생들을 볼 때 또 본인이 이 진로를 정하지 못했다면 상당히 불안하실 것입니다. 또한 이런 학생들이 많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저희 EBS에서는 그렇다면 학생들이 진로를 찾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생각으로 이 프로를 준비했습니다. 잘 들으시고 자신의 진로를 찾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진로 탐색의 중요성인데요. 진로를 왜 찾아야만 할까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진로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고등학교 시절에만 중요한 것은 아니죠. 대학에 가서 사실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꿈을 정하고 또 꿈을 실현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진로 탐색이 필요하다. 그럼 어떤 부분, 어떤 진로를 찾아야 될까요? 그래서 자신의 적성과 흥미에 부합해야 되고 말 그대로 좀 하늘이 부여해야 되고 자신이 잘할 수 있는 것, 자신이 좋아하고 자신이 잘할 수 있는 것, 그것을 어떤 생명의 일이라고 한다면 그러한 진로를 찾아서 준비한다면 좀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겠죠. 그렇죠? 자신과 직업 세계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그런 학생들이 사실은 많습니다. 학생들과 이 얘기를 하다 보면 선생님 저는 꿈이 없어요. 혹은 진로를 찾지 못했어요. 라는 학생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통계청에서 나온 2018년 자료를 찾아봤는데요. 직업과 전공이 상당히 일치도가 낮다라는 그러한 자료입니다. 전체적으로는 진로가 맞지 않는다 36.7%가 나왔고요. 특성화고 학생들의 19.5%, 전문대학의 32.9%, 또 대학 이상이 46.9%가 어떤 직업 전공이 맞지 않다라는 그러한 통계입니다. 또 의대를 진학하는 학생 중에 15%가 적성에 맞지 않는다라는 자료도 있고요. 또 한국교육개발원에서 작년 12월 달에 나온 그런 자료를 보면 대학을 졸업한 다음에 첫 직장에 취업하고서 1년 내 그만두는 비율이 약 21% 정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학생 여러분들은 이 고등학교 때부터 사실은 자신의 진로를 좀 탐색해 보시고 거기에 맞는 전공 학과를 선택해서 가야지 후회하지 않는 그런 좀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 프로를 계획해 봤습니다.
그럼 어떠한 일을 찾아야 될까요? 그렇죠? 흔히 우리가 얘기할 때 동명사형 꿈을 중심으로 진로를 선택하라. 그렇죠? 그리고 어떤 커리어 관점에서 진로를 설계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과 가치 있는 것을 가지고 진로를 찾아야 될 텐데요. 좋아하면서 가치가 있다. 좋아하고 가치 있는 일인데 잘하지 못한다면 피곤한 일이 되겠죠. 피곤한 일이 될 거고, 또 잘하고 가치 있는 일인데 좋아하지 않는다면 재미없는 일이 되겠죠. 재미없는 일이 될 것이고요. 뿐만 아니라 또 잘하고 좋아하는데 가치가 없다면 쓸모없는 일이 되겠죠. 그래서 좋아하면서 또 자기가 잘해야 되고 그리고 가치 있는 일, 바로 이것이 최고의 일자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좋아하면서 또 잘하고 가치 있는 일 찾으러 갑시다. 자, 동명사형 꿈을 가지고 찾아야 되는데요. 먼저 자기 자신의 동상을 찾아라는 거예요. 나만의 동상. 나에게 맞는 진로가 무엇일까에 대한 탐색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뭐 자신에 대해서 친구와 농담하거나 이야기를 하는 것을 좋아한다라든지, 아니면 또 책을 읽는 거 이런 거 좋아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또 라디오나 텔레비전 보면서 거기 나오는 이야기 같은 것들을 듣는 걸 좋아한다라든지, 또 이름, 장소, 날짜 이런 사소한 것들도 잘 기억하는 그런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또 글 쓰는 거 좋아하고 토론하는 거 좋아하고 이런 거를 좋아한다면 본인은 언어 지능이 높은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좀 생각을 보시면서 이런 부분에 좋아하는 학생이라면 아, 언어 지능이 높은 건 아닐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언어 지능이 높다면 아나운서, 기자, 소설가, 수필가, 극작가 이런 쪽이겠죠. 번역, 뭐 교사, 선생님도 될 거고요. 그래서 언어 지능이 높으면 관련된 직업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좀 살펴보시고 글과 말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직업을 선택한다면 잘하고 좋아하고 가치 있는 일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인데요. 두 번째 나만의 동사인데요. 나만의 동사인데요. 장기나 바둑이나 이런 어떤 전략을 요하는 어떤 이런 컴퓨터 게임 이런 데서 재미를 느끼지는 않는가라는 것이고요. 또 실험 학교에서 하는 실험 같은 것을 뭐 좋아한다든지, 또 인터넷은 어떻게 가능할까, 또 지구 온난화는 왜 생길까, 뭐 이런 부분에 대한 호기심, 수업 시간에 배우는 이런 지구 온난화 이런 부분을 보면 거기에 대한 어떤 호기심을 느끼는 성격은 아닐까라는 거죠. 또한 계산하거나 또 수학 문제 푸는 것을 좋아하는 학생은 아닐까. 그렇죠? 수학 같은 이런 계산 문제를 좋아하는 이런 학생이라면 논리 수학 지능이 높은 그런 학생인 거죠. 논리 수학 지능이 높은 학생이라면 또 게임 기획자, 도시계획가, 마케팅 전문가, 과학자, 또는 프로그래머 이런 직업이 어울리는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인데요. 나만의 독사. 글보다 지도, 그림, 도표 이런 것들을 더 쉽게 이해하는 성격은 아닐까. 그렇죠? 글을 보는 것보다 지도나 그림, 도표를 보면 쉽게 이해하는 그러한 학생이 있습니다. 또 공상하는 것을 좋아한다든지, 책보다는 영화 보는 걸 좋아하고, 또 연습장에 낙서하는 걸 좋아하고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고 레고 쌓기, 도미노 이런 블록 이런 것들 좋아한다. 이런 걸 좋아하는 그런 성격의 소유자라면, 그런 학생이라면 공간 지능이 높은 사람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공간 지능이 높은 사람이라면 맞는 직업으로는 만화가, 모델, 디자이너, 뭐 기공사, 큐레이터 이런 직업이겠죠. 그래서 자신에 대해서 한번 돌아보고 되돌아보고 나만의 동사를 찾는 그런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한 군데에서 오래 있어야 하면 잠시도 가만히 있지 않고 안절부지 못한다. 이런 학생들 사실 많아요. 학생 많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을까? 한번 의심을 해보는 거죠. 또 다른 사람의 몸짓이나 특징을 잘 흉내내는 그러한 학교에서도 보면 또 어떤 선생님의 목소리나 동작 이런 것 잘 흉내내는 또 그런 학생들이 있습니다. 또 눈으로 보지 않고 손으로 만져봐야 또 속이 풀리는 학생이 있어요. 그래서 꼭 가서 꼭 뭘 만져봐야 되고, 또 몸으로 하는 그런 운동을 좋아하고, 또 미술 시간에 어떤 진흙이나 뭐 이런 손으로 하는 어떤 촉각의 느낌 이런 것들을 좋아하진 않는가. 그죠? 그런 것을 좋아하는 그런 학생이라면 신체 운동 지능이 높은 학생인 거죠. 그래서 신체 운동 지능이 높다면 뭐 운동선수를 비롯해서 마술사, 배우, 또 체육 선생님, 사육사, 모델, 병원 코디네이터, 소방관 뭐 등 이런 직업에 어울리는 그러한 학생이다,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요, 노래 멜로디를 자연스럽게, 노래를 들으면 멜로디를 아주 자연스럽게 기억하는 그런 학생들이 있습니다. 또 악기를 연주하거나 노래하는 거 좋아하는 학생들 있죠. 노래하는 거 좋아하는, 또 교실에서도 보면 또 쉬는 시간에 막 이렇게 노래하고 막 이런 거 좋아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또 주위의 소리에 민감하다든지 음악을 들으면 편안하고 또 즐거워지는 그런 성격의 학생들. 그렇다면 그 학생은 음악 지능이 높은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악 지능이 높다. 그러면 당연히 음악 관련된 직업이겠죠. 가수, 작곡가, 지휘자, 연주가, 뭐 음악이나 대중가의 비평가 이런 계통이겠죠. 음반 기획자, 또 음악과 소리를 뭐 소재를 하는 그런 직업에 어울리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친구 사귀기를 좋아하는 그런 학생들 있죠. 친구 사귀는 거 좋아하고, 또 어려움을 당한 친구를 보면 돕는 걸 좋아하는 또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또 모임에 참가하는 거 좋아하고요. 뭔가 가르치거나 남한테 조언하는 거 좋아합니다. 학교에서도 보면 뭔가 이렇게 친구한테 뭔가 가르쳐 주는 걸 좋아하는 또 그런 학생들이 있습니다. 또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것을 좋아하고, 또 사람들을 좀 이끄는 걸 좋아합니다. 이끄는 걸 좋아해서 학급의 뭐 반장이나 뭐 학생회장이나 이런 자꾸 출마하는 그런 학생들이 있지요. 그렇죠? 이러한 주류요, 이러한 주류, 이러한 성격의 학생이라면 대인관계 지능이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 지능이 높은 사람, 대인관계 지능이 높은 사람이라면 어떤 직업을 해야 될까요? 그렇죠? 상대방의 몸짓, 말투, 표정만 가지고도 감정과 기분을 민감하게 파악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기 때문에 뭔가 좀 상담하는 이런 직업들 괜찮겠죠? 또 심리치료사, 또 이런 직업, 혹은 뭐 선생님도 괜찮고요. 종교가, 정치가, 사람들에게 뭔가 영향을 끼치는 그러한 직업에 맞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신의 강점과 약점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또 다른 사람과 함께 하기보다는 혼자 놀거나 공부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특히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이제 공부를 하더라도 도서관 같은 데서 칸막이 있는 데 들어가서 이렇게 공부하는 걸 좋아하는 그러한 스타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신이 어떻게 느끼는지를 정확히 표현하고 어떤 경험이든 의미를 부여하려 하고 스스로 결정하는 것을 좋아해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라면 개인 이해 지능이 높은 사람이다. 개인 이해 지능이 높은 그런 학생이라면 자신의 생각이나 경험을 잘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직업, 그러니까 소설가일 수도 있고 뭐 철학가일 수도 있고 종교가, 정신상담가, 심리학자 등의 직업이 어울린다. 그래서 나만의 동사를 가지고 지금 직업을 쭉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으로는 이제 도시보다는 산이나 강, 바다를 좋아하는 그런 학생들이 있죠. 꽃이나 나무 등의 이름을 잘 알고 있고요. 이런 거 잘 외우는 학생들이 있어요. 꽃, 나무, 또 날씨 변화에 아주 민감하고 동물을 좋아한다든지 이런 학생이라면 자연 탐구 지능이 높은 그런 사람이다. 자연 탐구 지능이 높은 사람이라면 어떤 동식물을 분류하거나 자연을 탐구하는 그러한 직업이기 때문에 식물학자나 동물학자, 원예가, 수의사, 또 조류학자, 환경운동가 이런 환경 조류, 동식물에 관한 그러한 직업을 선택한다면 자신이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일이 아닐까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동사를 가지고 자신을 찾는 법이 있고요. 우리가 흔히 많이 하는 방법으로는 심리검사를 하는 거죠. 심리검사. 심리검사 그러면 뭐 가장 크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일단 커리어넷입니다. 들어가시면 진로 심리검사가 있습니다. 진로 적성검사, 성숙도 검사, 그래서 흥미검사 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검사를 통해서 자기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학생 여러분들은 뭐 검사를 일단 한번 해보시는 게 좋아요. 진로 적성검사, 흥미검사, 또 성숙도 검사 이런 직업 가치관 검사, 이 검사를 해보시면 검사 결과를 제시하면서 그 옆에 직업을 추천해 줍니다. 그래서 추천 직업들을 보시고 이것은 어떻게 검사의 결과니까 검사 결과 추천 직업 꼭 그 직업을 하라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 직업 중에서 자신이 좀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직업을 좀 선택을 해서 준비를 하는 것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진로 심리검사 사이트 중에 이제 워크넷 사이트가 있죠. 이 워크넷 사이트도 똑같죠. 워크넷 사이트에 들어가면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청소년 심리검사를 치고 들어가시면 거기서 흥미검사나 적성검사, 가치관검사 이런 검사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이트는 이제 국가에서 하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청소년 여러분들이 회원가입만 하시면 충분히 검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검사를 통해서 자신이 흥미와 적성이 어느 분야인지 찾아보시고, 또한 그러한 흥미나 적성에 맞는 직업이 어느 직업인지도 또 찾아보시고, 찾아서 이제 안내를 해주기 때문에 안내해준 직업 중에 자신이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직업을 선택해서 이제 본인이 탐색을 하셔야 돼요. 본인이 탐색을 해서 그쪽 부분에 대해서 준비를 하는 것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가장 많이 하는 검사가 이제 직업 흥미 검사인데요. 직업 흥미 검사를 하면 홀란드의 육각형이죠. 육각형, 리아색이라고 하는 6가지 형태로 나오게 됩니다. 이 6가지 형태 중에 나는 어떤 형태인가를 여러분이 좀 살펴보시면 되고요. 그 수치로 이제 나오게 돼요. 그래서 거기 보시면 이제 어떤 수치가 높으냐, 높은 수치 쪽으로 보시면 되고요. 보통 뭐 I형이다, A형이다, S형이다 이렇게 보잖아요. 가장 높이 나오는 그런 형이고요. 그 결과에서 나오는 수치는 평균, 이 검사하는 학생들의 어떤 평균 대비 높은 수치를 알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이 예를 들어 R형이다. 그럼 실제형이죠. 실제형. 실제형입니다. 실제형인 학생들은 성격이 말이 적고 운동을 좋아하고 어떤 신체적인 활동을 좋아하기 때문에 어떤 기계적인 것, 기계 다루는 것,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 학생입니다. 그런 것이 실제적인 학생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주로 이 실제형인 학생들은 어떤 학생들이냐면 우리가 어떤 목욕탕이나 이런 데 가면 대형 거울이 있잖아요. 이런 대형 거울에 자기의 모습을 비춰보면서 만족하는 사람들, 나는 멋있어, 이렇게 만족하는 사람들, 그런 학생들이 대부분 이 실제형 학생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학생이고요. 대표적인 직업 볼까요? 항공정비사, 항공조종사, 어떤 이런 기계나 조작할 수 있는 것이나 아니면 조리사, 제과 제빵사처럼 뭐 손을 쓰는 것, 또 소믈리에, 바리스타 이런 계통이죠. 또 연극, 영화, 방송, 기술 감독, 이런 어떤 기계적인 적성이나 아니면 손을 사용하는 이런 손기능이 좋은 이런 학생들에 해당하는 그런 적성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I형이죠. I형은 탐구형이라고 부릅니다. 이 I형은요, 흔히 말하면 천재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천재형. 우리가 학교에서 보면은 어떤 학생들이냐면 평상시에 별로 공부를 안 하는 것 같은데 시험을 보면 성적이 높은 학생들이 있어요. 그런 학생들이 I형입니다. 탐구형이에요. 탐구형. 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탐구형이라면 아, 나는 천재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본인이 검사해서 탐구형인데 학교에서 시험 봤는데 성적이 별로 좋지 않다. 탐구형인데 성적이 좋지 않다. 그러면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것은 그 문제점을 해결하셔야 돼요. 자, 어떤 성격이냐면 탐구심이 많고 굉장히 논리적이고 분석적이고 합리적인 학생입니다. 지적 호기심도 많고요. 이런 학생이 이제 탐구형 학생이다. 대표적인 직업, 또 뭐 검사, 과학자, 경영 컨설턴트, 심리학 연구소 이런 계통이 이제 탐구형 학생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A형, 예술형이죠. 예술형. 예술형 학생들은 상상력이 풍부한 학생이에요. 감수성이 아주 강하고요. 또 자유분방하고 개방적인 이런 학생들이 그 예술형 학생이다. 그래서 주로 이제 어떤 학생들이 속하게 되면 집에서 어머님이 학생이 주말에 이야기를 합니다. 너는 주말인데 공부 열심히 해야지, 공부도 안 하고 이게 뭐야? 이렇게 야단을 치면 A형 학생들은 대부분 이런 반응을 보여요. 엄마는 알지도 못하면서 지금 공부하려고 그러는데 에이 안 해! 이런 애들은 거의 A형 학생이에요. 그러니까 주로 뭐 하라 그러면 오히려 안 하고 오히려 엇나가는 그런 학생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약간 자유분방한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대표적인 직업이죠. 대표적인 직업은 이런 뭐 헤어 디자이너, 예술 계통이에요. 메이크업, 뭐 방송 연출, 번역, 영화배우, 안무가, 카피라이터 이런 계통이 예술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S형. S형 사회형 학생인 거죠. 검사 결과 사회형. 사회형 학생은 주로 어떤 학생이냐면 친구를 좋아하고 친구를 위하여 헌신하는 그런 성격의 학생이에요. 예를 들어서 남한테 뭐 돈 같은 걸 꾸어주고 떼이는 형, 사회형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사회형. 다른 사람에게 친절하고 이해심 많고 뭔가 도와주고 봉사하는 그런 성격입니다. 그래서 사회형 학생들은 공부를 할 때 자기를 위해서 공부하지 않아요. 친구를 위해서 공부합니다. 그러니까 공부 잘하는 아이를 사귀게 되면 사회형 학생들은 성적이 올라가요. 왜냐하면 공부를 하지 않는 게 친구에 대한 예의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성적이 올라가고요. 공부를 잘 하지 않는 아이를 친구로 사귀게 되면 성적이 떨어져요. 왜냐하면 공부를 하는 게 친구에 대한 예의가 아닌 거예요. 그 경우에. 그래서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회형 학생들은 어떤 친구를 만나느냐가 대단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대표적인 직업, 사회형이니까 뭔가 도와주고 봉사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봉사 관련 직업 생각하시면 돼요. 항공기, 객실 승무원 계통이야. 이미지 컨설턴트, 뭐 간호사, 레크리에이션 강사, 상담사, 미용사, 사회복지사, 뭐 선생님들도 뭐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죠. 이런 직업이 이제 사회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E형이죠. E형. E형은 이제 지도력이 있고 설득력이 있는 그런 성격입니다. 굉장히 열성적이고 야심 있고 외향적이고 통성력 있고 이런 학생들이고요. 학교 현장에서 보면 주로 어떤 아이들이냐면 전교 뭐 회장이나 뭐 학급 반장 이런 거 출마하는 아이들, 대부분 이 E형인 학생들이 주로 출마를 합니다. 그 학생들은 이 반장이나 뭐 전교회장 이런 거 시켜주면 아주 잘합니다. 아주 잘하는데 반장 아니고 부반장을 시켜주면 잘 못해요. 걔네들은. 걔네들은 리더형이기 때문에 오히려 부반장을 시키면 오히려 엇나가요. 차라리 반장을 시켜주면 잘합니다. 그것이 E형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본인이 E형이라면, 자, 대표적인 직업이죠. 검사, 뭐 광고 기획자, CEO, 방송 기자, 변호사, 아나운서, 세무사, 뭐 이런 계통이 이제 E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리아색의 마지막 C형이다. C형. 관습형이죠. 관습형인 학생들은 주로 책임감이 있고 빈틈없고 어떤 계획을 세웠으면 그 계획을 어떻게든지 완수를 해야 되는 그런 성격이 이제 관습형 성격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학교에서 보면 이제 어떤 학생들이냐면 뭐 숙제 같은 거 이렇게 내줬을 때 C형 관습형 애들은 100% 숙제를 해갖고 옵니다. 숙제를 안 해오면 걔네들이 있을 수가 없는 거야. 안 한다는 사실이 있을 수가 없는 거야. 이 관습형 아이들은 규칙을 세웠으면 그걸 꼭 지켜야 되는 거예요. 지켜야 되고, 주로 뭐 방학이다 그러면 이제 시간표 짜는 애들 있잖아요. 시간표. 몇 시에 일어나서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국어를 하고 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영어, 그리고 계획 세우고 그 계획을 잘 지키는 학생, 관습형 학생이죠. 관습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본인이 그런 관습형 학생이라면 어떤 직업일까? 대표적인 직업이 공무원이죠. 정해진 규칙 딱 어기면 안 되잖아요. 그다음 어떤 경리계통, 공인회계사, 관세사, 보험계리사, 안전관리사, 컴퓨터 보안 전문가 이런 계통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우리는 이제 홀랜드의 6가지 리아색을 가지고 흥미검사를 통해서 학생들의 어떤 적성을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커리어넷이나 워크넷을 통해서 이런 검사를 하면 이런 검사 유형과 거기에 맞는 직업을 이렇게 추천을 해줍니다. 그래서 그런 직업을 보시면서 그 추천된 직업 중에서 자신에게 맞는 직업을 다시 한번 탐색을 하면서 좀 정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6가지 리아색이라고 하는 부분, 가장 많이 사용하는 부분인데요. 근데 이런 심리검사 결과가 뭐 절대적으로 100% 꼭 맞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학생들을 검사를 통해서 안내를 해준 것이기 때문에 학생 여러분들은 안내된 것 중에서 자신에게 더 맞는 것은 무엇일까를 좀 더 탐색을 해서 맞는 것을 찾는, 그렇게 찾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작년 말에요. 매년 그 교육부에서 학생들의 희망 직업을 조사해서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발표한 것을 봤더니 변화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초등학교 학생들을 보면 1위가 지금 운동선수예요. 운동선수, 2위가 교사. 아마 이제 안정적이다 여기서 나온 것 같아요. 그다음에 크리에이티브, 지금 크리에이티브 3위까지 올라와 있고요. 의사, 조리사, 프로게이머, 경찰관, 뭐 뷰티 이렇게 갔고요. 중학생들을 보니까 1위가 이제 교사입니다. 교사, 의사, 경찰관, 운동선수, 뷰티 디자인 이렇게 나왔고요. 고등학교 학생을 대상으로 보니까 역시 1위는 교사였고요. 2위가 경찰관, 3위가 간호사, 4위가 이제 뭐 컴퓨터 계통의 개발자, 5위가 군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크리에이터가 지금 초등학교에서 3위까지 올라가 있는 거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런 희망 직업은 물론 바뀝니다. 바뀌는데 이건 이제 매년 교육부가 이렇게 학생들을 통하여 이렇게 조사를 해서 발표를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고 자신의 하고 싶은 직업은 무엇인지도 좀 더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자신이 원하는 이제 그런 직업을 찾았다면 어느 학과로 갈까요? 이제 학과를 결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계열별로 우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문계통이죠. 인문계열이라고 한다면 역사, 철학, 윤리, 종교, 또 인간과 인간의 문화에 대한 흥미가 있는 학생이라면 인문계열에 맞는 학생이죠. 그죠? 맞는 학생이니까 그쪽으로 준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말과 글을 다루는 어떤 어학, 문학 이쪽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런 학생들은 이제 어문계열, 어문계열이면 영문학과, 불문학과, 독문학과 이런 계통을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 사회복지, 교육, 언론, 사회 현상에 대해서 흥미 있는 학생들 있죠. 그런 학생이라면 사회계열이 맞는 학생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사회학과나 뭐 사회복지학과 이런 학과가 있고요. 그다음에 법, 행정, 정치, 외교에 대해서 흥미 있는 학생. 그러면 이제 법정 계열이죠. 법학과나 정치 외교과, 법정 계열에 맞는 학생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금융, 무역, 경영, 인간의 경제활동에 대한 흥미가 있는 학생이 있어요. 경영, 경제, 무역, 회계 이런 학과라면 자기는 상경 계열이다. 이렇게 찾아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흥미를 찾고 직업을 찾았다면 학과를 찾아야 되니까 거기에 맞는 학과를 좀 잘 찾아봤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또 자연계 쪽의 학생이라면 수학이나 통계 등 어떤 수리현상에 대한 흥미에 그쪽에 관심이 있는 학생이라면 수학 전산계통의 학과를 좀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자연현상의 질서와 법칙에 대한 흥미가 있는 학생이라면 어떤 물산계통, 물리학과나 뭐 이런 천문, 우주 이쪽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생물체 및 생명현상에 대한 흥미다. 그러면 생물 관련된 학과로, 또 기계, 화학, 전자 이쪽에 관심 있는 학생이라면 공학 계열을 준비하는 것도 좋겠다라는 말씀도 드리고요. 또 의학이나 약학, 보건 쪽에 관심이 있다면 의약 보건 계열로, 그렇죠? 보건 계열이면 뭐 간호학과를 비롯해서 의예과, 뭐 치의과 이쪽이 다 해당이 되겠죠. 또 농업 및 축산에 대한 흥미가 있다면 농림 축산 계열을 준비하는 것은 어떨까 이런 말씀도 드리고 싶고요. 다음은 이제 예체능 쪽인데요. 작곡, 연주, 음악 분야에 대한 흥미가 있다면 음악 계열에 대한 준비를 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공예 디자인, 어떤 미술 분야에 대한 흥미가 있다면 미술 계열로, 또 운동 스포츠에 대한 흥미가 있다면 당연히 체육 계열로, 또 마지막으로 연극과 영화에 대한 흥미가 있다면 연극 영화 계열로, 이렇게 계열을 나눠서 좀 준비를 하는 게 좋겠고요. 또 계열에 따른 준비는 또 저희 입시 컨설팅 솔루션에서 분야별로 다루기 때문에 그 분야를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해 보는 것도 좋겠다 이런 말씀도 드립니다. 진로를 선정할 때 고려 사항인데요. 진로 선정할 때 가장 고려되어 있는 상황은 나의 특성입니다. 나는 누구인가 라고 하는 것이죠. 나의 흥미, 적성, 가치관을 찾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요. 나의 흥미, 적성, 가치관을 찾은 다음에 미래사회 변화를 좀 보셔야 되죠. 미래 직업세계가 어떻게 변할까? 그러니까 사회가 변화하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직업이 변화합니다. 사회 변화에 따른 직업세계 변화를 좀 참고하셔야 되고요. 또 현실적 여건으로 어떤 자신의 어떤 신체적 조건, 뭐 그것을 따지는 그런 직업이나 학과도 있습니다. 또 부모님의 가치관, 또 처해 있는 자신이 처한 어떤 환경 이런 것도 고려하면서 진로를 선정해야겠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흥미, 적성, 가치관을 고려하라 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진로에 맞는 학과 선택인데요. 우리가 올바른 진로 선택, 진로 설계를 위해서는 자신의 특성을 이해를 해야 되죠. 흥미, 적성, 가치관을 이해하시고 거기에 맞는 그런 진로를 선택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대학의 학과 지원 모집 단위를 정할 때에도 직업과 전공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필요하고, 또 사회가 굉장히 급속하게 지금 빠르게 변화하기 때문에 미래 사회 변화에 대한 예측을 우리가 좀 정확하게 하셔야 되고, 그러한 사회 변화를 통해서 현재 유망한 학과보다는 미래 변하는 사회에 어떻게 될 것인가, 또 그러한 직업이 나에게 행복을 줄 수 있는지, 또 자신의 어떤 적성과 가치관 이런 것을 보시면서 진로에 맞는 그런 학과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라고 하는 것이고요. 저희 자료실에 보면 Do Nothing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Do Nothing을 보시면 여기에 나의 꿈과 희망도 기록을 하게 되어 있고요. 또 꿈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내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인지, 또 내가 가고 싶은 대학과 학과, 또 거기에 맞는 어떤 목표, 또 자신이 지금부터 준비해야 되는 부분, 이런 부분을 기록하는 Do Nothing이 있습니다. 이것을 통하여 좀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기록을 해 보시면서 자신의 진로에 대해서 고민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강의를 듣고 또 궁금한 점이나 또 질문이 생기는 점이 있다면 수강 후기에 올려주시면 저희가 성실히 답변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여러분, 고등학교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을 이해하고 자신의 진로를 탐색해서 거기에 맞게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진로 찾기, 진로 탐색에 EBS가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